자리야 노이, 자리야 노이. 몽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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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몽켜.
나 죽어.
안토피, 안토피.
병장님, 크리스마스 때 뭐 하실 거예요?
자리야 노 자리야 때려봐.
저 크리스마스 때 뭐 하냐고요?
진짜 원, 진짜 원.
글쎄요.
케어, 케어, 케어.
오버워치 해야죠.
빼, 빼, 빼요. 아나니 빼요, 아나니 빼요. 살려.
거기 지금 가능?
가능, 가능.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틸만한데? 나 살았어 이거.
더블 kill.
케어, 케어, 케어. 줄 사람이 없다. 한조 버블. 떨어져야 돼. 떨어질게요. 펄스 조심, 펄스 조심인데.
하.
맞아. 아래로 붙자. 케어 한조, 케어 한조, 케어 한조. 피해줘.
몽키, 몽키.
레비 깐다고 하니까 존나 좋네.
좀 나이스. 잘해, 잘해, 잘해.
아니야, 자리야 피, 자리야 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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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하나, 하나, 하나. 아이킬 하나, 아이킬 하나. 하나 더. 준비 좀 봐.
요즘 피, 요즘 피.
페이스 노이코.
Right,
괜찮나요?
slowly, slowly.
편하세요? 나이스.
개새끼야.
되나?
요즘 피.
아우 씨 안가 이씨.
하나 더.
어. Can we, can we, can we?
야야야. 예.
우후!
윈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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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고맙다 불치야.
나이스. 덤비게, 덤비게, 덤비게.
응, 못 비벼?
Nice.
살아줘.
야호!
살아주세요. 살아와.
이거 살아드릴게요. 에이 봤네.
아니.
에이씨.
제발. 한조, 한조, 한조 차지 때 불리하네.
한조 맛있다.
선온다, 씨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씨.
한조 씨발.
괜찮나요?
좆대 존멸이 새끼.
나이스. 떨어져. 떨어지면 주방 드릴게요.
저
아이고.
한조 nice. Mission complete. 이제 여기서 그냥 할 거 하면 돼.
근데 한조 원통에 있는 거 잡으실래요? 혼자 있는데.
오케이 가자 한조.
없어.
페페 그냥
목표를 포착했다.
그래, 뺐다.
이야 이야
이렇게 말해.
잠시만. 아이씨. 오 야타
진짜 되나?
Right side, right side, max free.
야타 씨발 안 뒤져. 묶어줘.
잡아봐봐.
없냐?
Better behind. Can we, can we, can we? Better no recall.
나이스. 아, 하필 부산이야 또. 아, 부산 진짜 족같네 그냥. 일단 바티 잡았어.
나가야 돼요. 방미 트레 방미 쳤는데?
상대 바티랑 맥크리 잡아놨어. 찬찬히 해라. 여기서 덧자리 변수 내지 마라.
하나도 컸는데?
변수 내지 말라 말했어. 우리가 존나 유리한 상황이야.
네, 형.
병장이 형, 저 3주 전에 전역했어요.
응?
저도 이제 병장이에요.
나 미필병장인데. 윈스턴 녹여. 오케이, 나이스.
야, 제발!
봐봐. 뭘 형?
야, 바티 불사 빼고 가. 가.
야, 방어구 나 최대로 준 거야, 야타 형. 이거를 병장이?
아, 보여준다. 보여줘야지. 안 되네.
내 팀한테 데리고 갈게.
왼쪽 가는 척 하면서 오른쪽 한 번에 막아자.
나와.
왼쪽 가는 척 하면서 대기해봐. 와, 오른쪽 와. 다시 와.
이속.
이서가, 이서가!
봐봐, 다 왼쪽 가자, 저거. 질러, 질러, 질러! 쫄지마! 우리 위조합에 왜 쫄아?
바탕 하나 빠졌나?
아니, 아들이 왜 쫄아?
안 쫄았는데?
아니야, 쫄았어, 방금. 벽으로 가릴 준비해봐. 아, 뭐, 빡, 백 쏘다.
벽 없어, 우리 맥클이야. 왔어.
기타 낀다.
오케이.
자리야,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그만.
자리야, 왼쪽, 자리야, 왼쪽. 바티 형.
나 거점 먹는다. 야, 맥 던졌다.
다 넣었어, 뒤에 다 넣었어.
뒤에 다 누웠대. 어, 뭐야, 이거.
맞췄지. 못 사줘.
운돌진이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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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이속 켰어, 이속 켰어.
더 가봐.
쫄지마, 쫄지마! 잘해와, 잘해와! 그렇지.
씨발, 라인 빠따에 빠져.
안 쫄게. 안 쫄게.
이제 쫄아, 이제 쫄아, 이 새끼야.
아야야, 씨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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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쫄아도 돼, 쫄아도 돼!
이제 쫄라고.
아, 하다 끝났어, 쫄아, 쫄아!
바티온 깔라면 까봐, 정면에. 하나, 둘, 까봐, 정면 까봐.
나이스! 예. 어, 씨발. 나이스! 야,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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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쫄지 마, 쫄지 마. 알았어, 안 쫄게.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그렇지, 그렇지. 누구 있지 않았냐? 야, 맥 소리 들린다. 응, 안 돼?
안 쫄았어.
아, 그렇지. 쫄면 안 돼.
나이스, 나이스.
내 뒤로 와봐, 내 뒤로 와봐. 내 뒤로 와봐, 내 뒤로 와봐.
뭐야.
야, 우리 지금이라도 바로 브리기테?
나이스.
아나가 잡아줄게.
안아볼게.
마더신 잡아.
라인 봐봐, 라인 봐봐, 라인.
어머나 씨발. 나이스.
루시원.
병장이 형 방어구 3개 줬어. 걱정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이거 2층 먹어, 2층 먹어.
나이스 병장.
역시.
먼저 지를 준비해. 나노 둠피 줘봐. 줘봐 줘봐 줘봐.
라인 원.
라이원.
아, 야, 트레이서 이거 오는 거 봐야 되는데.
오케이.
야, 이거 다음 턴에, 야, 우리 힐러 없어. 일단 우리 힐러 없어.
할만해, 할만해.
야, 트레 one인데 저거?
같이 잡아. 할만해, 할만해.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이게 킵니다, 형님들. 아나요, 나 이거 힐 줘봐.
먼저 켜, 먼저 켜.
나 위도 먼저. 위도 컷이야, 위도 컷이야.
바티 봐줄게.
맥크리커.
위도 컷. 할만해.
맥크펑.
오케이. 아 임마 이씨. 트레 트레 트레.
병장이 형, 시트 받아주나요?
잡았어 잡았어. Nice. Nice 끝. 나이스. 방심 안 한다잉? 다시 선택! 대회 하길 잘했다. 대회 나가길 존나 잘했다 진짜로. 아 진짜.